우주를 탐험하는 것은 인류의 오랜 꿈입니다. 태양계를 여행하며 우리 주변의 신비로운 세계를 알아보는 여정을 시작해볼까요? 태양계의 중심에는 태양이 있습니다. 태양은 대부분의 태양계 물질을 포함하고 있으며 그 거대한 중력 덕분에 행성들이 궤도를 따라 돌고 있습니다. 태양계에는 여덟 개의 주요 행성이 있습니다. 이들 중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은 그 크기 때문에 태양계의 거대한 왕국으로 불립니다. 이 행성은 빠르게 회전하여 하루가 매우 짧습니다. 태양계의 외곽에는 얼음과 암석으로 이루어진 여러 왜소행성이 존재합니다. 이들은 태양계의 탄생과 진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태양계 여행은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각 행성과 천체의 독특한 특성을 탐험하며 우리는 우주의 신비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